선택받은 자여, 당신이 이 메시지 앞에 있다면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허락 없이는 어떠한 바람도 불지 않으며 하늘이 정하지 않았다면 어떠한 페이지도 펼쳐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시간의 지평선 위에 긴급한 부름이 드리워져 있기에 이곳으로 인도되었습니다. 10월 1일, 2일, 3일은 단순한 달력상의 날짜가 아닙니다. 이 날들은 약속의 표를 지니고 있는 자들만을 위한 예언적인 문 포탈으로서 하나님께서 친히 구별하신 날들입니다. 하늘에 그어진 한 줄의 선을 상상해 보십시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성령과 조화를 이루며 걷는 자들에게는 감지되는 선입니다. 이 선은 단지 시간에 그어진 획이 아닙니다. 이는 신성한 소집이며 하늘이 경계하고 있으며 영원한 중요성을 지닌 무언가가 막 방출되려 한다는 알림입니다. 느껴지십니까? 공기 중에 다른 무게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불안이 아니며 단순한 초조함도 아닙니다. 이는 성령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각들을 움직이시고 운명을 재배치하시며 사막만 있던 곳에 길을 여시는 움직임입니다. 마치 우주 자체가 숨을 멈추고 이 유산을 짊어지도록 부름받은 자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사흘, 한 번의 기회, 정해진 운명. 이 부름 앞에서 당신이 하는 일은 단순히 다음 몇 달에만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몇 세대에 걸쳐 울려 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소집하실 때 그분은 단지 당신만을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의 자녀들, 아직 태어나지 않은 이들, 당신의 응답이 주어진 후에 쓰여질 이야기들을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예언적인 목소리를 먼저 일으키지 않고는 땅 위에서 그분의 손을 움직이신 적이 없습니다. 홍수 이전에 노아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해방 이전에 모세는 바다 앞에서 지팡이를 들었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 요셉은 감옥에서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을 정하신 바로 그 손이 이 사흘의 10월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소집입니다. 이 날짜들을 무시하는 자는 탑승 전 마지막 호출을 경시하는 사람처럼 깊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고 응답하는 자는 초자연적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연이 아니라 저창 윈도우입니다. 제한이 아니라 법령입니다. 이 사흘 안에 예언적인 문 포탈이 있을 것이며 문은 우유부단한 사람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은 잠시 동안만 열리며 닫힐 때 운명을 봉인합니다. 당신 앞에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까? 이미 형성되기 시작한 폭풍을 알리는 먼 천둥 소리처럼 보이지 않는 맥박을 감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데이다. 이 시간이 이 문이다. 공기 중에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막 계시되려는 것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평범한 날들만을 보고 일상을 계속하고 비웃고 조롱하며 기회를 낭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메시지의 끝까지 머무는 자들에게는 베일이 걷히고 그 어떤 것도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흘 10월 1일, 2일, 3일 은 인간의 달력에 쓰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감히 믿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책에 쓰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물음 앞에서 한 가지 질문이 당신의 영혼에 울려 퍼집니다. 당신은 마치 또 하나의 메시지인 것처럼 눈을 감을 것입니까? 아니면 일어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을 차지할 것입니까? 시작부터 영원하신 분은 그분의 자녀들을 징조 없이 두신 적이 없습니다. 매번 시대가 바뀌기 전에 그분은 표식을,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알림을, 무언가 장엄한 일이 일어나려 한다는 징후를 뿌리셨습니다. 홍수 후에 하늘에 나타난 무지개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노아와의 하나님의 가시적인 언약이었으며 모든 세대를 위한 징표였습니다. 이집트의 재앙들은 단순한 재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노예 생활이 끝났음을 알리는 예언적인 선포였습니다. 이집트에서 요셉의 꿈은 한밤의 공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온 나라를 보존하기 위한 비밀 암호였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셨을 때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위로부터 무언가가 내려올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위대한 움직임은 항상 징조들, 즉 깨어있는 눈만이 해독할 수 있는 섬광들로 선행되었습니다. 이제 이 성찰을 당신 자신에게 가져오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몇 번이나 징표를 주셨습니까? 당신이 영혼의 전율, 설명할 수 없는 불안, 숫자의 반복, 다른 장소에서 반복되는 말을 느끼면서 단지 우연일 뿐이야 라고 생각한 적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하지만 우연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 우연들이 당신의 주의를 일깨우기 위해 보내진 하늘의 비밀 코드라면 어떨까요? 만약 지난 몇 주 동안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불안이 평범한 무게가 아니라 무언가가 막 터지려 하고 있음을 알리는 성령의 경고라면 어떨까요? 영적인 눈으로 보십시오. 최근에 다친 분들은 실패가 아니라 신성한 방향 전환입니다. 당신이 경험한 고독은 버림받음이 아니라 예언적인 고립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표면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독수리의 눈을 가진 자들은 베일 너머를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소수의 사람들만이 동행할 수 있는 사막을 걷고 있는 것처럼 제자리에 있지 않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선택받은 자들은 계시 이전에 항상 이러한 고립을 경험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과 분리되었고 다윗은 들판에 잊혀졌으며 에스더는 전체 계획을 이해하지 못한 채 궁궐로 끌려갔고 엘리야는 그릿이 시내께 숨겨졌습니다. 그들 모두는 비밀리에 훈련을 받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무시했던 징표들을 받고 있었습니다. 지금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늘이 속삭이고 있으며 영적인 귀를 가진 자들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징표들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군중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소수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당신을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사흘, 10월 1일, 2일, 3일, 이 모든 사람들에게 감지되지 않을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삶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름을 듣는 자들은 시간이 바뀌었음을 알 것입니다. 문이 열렸음을 알 것입니다. 지난 몇 주를 주목하십시오. 갑작스러운 변화, 예상치 못한 종결, 심지어 보이지 않는 전쟁 한가운데 있는 듯한 느낌까지도 이 모든 것이 알림입니다. 이 모든 것이 움직이는 하늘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당신은 무시할 것입니까? 아니면 정렬할 것입니까? 선택받은 자들의 각성은 인간의 귀에 들리는 나팔 소리로 오는 것이 아니라 새벽에 들리는 하나님의 속삭임으로, 잠잠하지 않는 영적인 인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가슴의 열정으로 옵니다. 마치 아무도 그 근원을 알지 못하지만 피부에 닿아 무언가가 지나갔다는 것을 분명히 하는 바람과 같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늘이 움직일 때마다 정해진 시간이 있었습니다. 조용한 소집이 있었습니다. 잠들지 않은 자들을 위한 징표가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가 왔습니다. 당신은 인식하고 깨어나고 세상의 소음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흘 동안 하늘은 지침, 꿈, 방향, 공급 및 위로를 쏟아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깨어있는 자는 거둘 것입니다. 산만한 자는 놓칠 것입니다. 이 징표들은 소음이 아닙니다. 코드입니다. 해독을 요구하는 암호화된 메시지입니다. 그것들은 그분의 자녀들이 여전히 평범함과 영원함을 구별할 줄 아는지 시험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당신은 낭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까지 당신이 무시했다면, 오늘날까지 당신이 의심했다면 기회가 다시 한번 당신 앞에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리고 그것은 결정적인 전환 이전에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문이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고 있다면 매일 아침 예수님과의 친밀한 대화로 시작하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의 커피, Kaffee zum Jesus.
에북은 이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말씀과의 31일간의 만남, 깊은 기도, 믿음의 도전, 그리고 하루를 변화시키는 계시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을 아시는 분과 식탁에 앉으라는 매일의 초대입니다. 게다가 당신은 두 개의 슈퍼 보너스를 완전히 무료로 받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한정판입니다. 당신의 것을 확보할 수 있는 링크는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나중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역사에는 하나님께서 다른 날들과 혼동될 수 없는 날들을 그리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보이지 않는 문 포탈이 되는 순간들, 영원히 시간에 닿는 교차점들. 10월 1일, 2일, 3일은 바로 그러한 순간들입니다. 불가능이 현실이 될 수 있다고 감히 믿는 자들을 위해 예약된 신성한 책에 표시된 페이지입니다. 과거에 예언적인 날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 사흘은 이 세대를 위한 소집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은 인간의 발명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분의 법령이며 비범한 삶을 살도록 구별된 자들의 응답을 하늘 위에서 기다리는 부름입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감옥은 그의 끝처럼 보였습니다. 잊혀지고 배신당하고 수년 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날 단 하루 바로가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해진 날에 요셉은 감옥에서 왕좌로 나왔습니다. 그는 그 날짜를 몰랐지만 하나님은 이미 기록하셨습니다. 에스더를 기억하십시오. 가능성이 낮은 젊은 여성, 고아 베일과 궁궐 의전 뒤에 숨겨진 여성. 그러나 온 나라가 그녀의 용기에 달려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메시더 사르카르. 그녀는 그 부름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응답했기 때문에 역사는 구원받았습니다. 동굴에 있는 엘리야를 기억하십시오. 지쳐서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바람, 지진, 불 속에서 하나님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은 정해진 날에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왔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선지자는 새로운 사명을 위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들판에 잊혀졌던 목자 다윗, 그의 아버지조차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기름불을 가지고 도착한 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불가능했던 사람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남녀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문이 열렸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시간에 올바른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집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에게도 그러할 것입니다. 10월 1일, 2일, 3일은 단지 평범한 날짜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들은 예언적인 시간의 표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정확한 계절에 뿌려진 씨앗입니다.
그것들은 정해진 날에만 무너질 성벽입니다. 운명을 바꾸기 위해 잠시 동안 열릴 문 포탈입니다. 이 날들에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쏟아부을 준비가 되어 있으실까요? 그것은 불가능해 보였던 재정적 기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수년 동안 짊어져온 빚에 대한 답일 수 있습니다. 의학이 설명할 수 없었던 치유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명의 해를 위한 숨을 불어넣을 육체적인 회복일 수 있습니다. 수년간의 침묵 끝에 깨진 가족의 회복, 화해된 마음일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자물쇠로 잠겨 있었던 것처럼 보였지만 갑자기 당신 앞에 열리는 취업의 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당신의 방을 가득 채우고 이전에는 결코 없었던 방식으로 당신의 영혼에 닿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비할 데 없는 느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측면도 인정해야 합니다. 이 부름을 무시하는 것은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하나님의 때를 경시했습니다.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본 세대는 믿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노아를 조롱한 자들은 물에 멸망했습니다. 선지자들을 거부한 자들은 방문의 날을 놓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집 앞에서 하늘이 묻습니다. 당신은 부름에 응답할 것입니까? 아니면 나중에 후회할 것입니까? 속지 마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또 다른 비디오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기다려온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오직 한 번만 계시되는 운명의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분은 일시적인 감정을 위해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유산의 변화를 위해 부르십니다. 이 날들에 당신이 경험하는 것은 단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후에 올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요셉이 세대를 보존하고 에스더가 백성을 구하고 다윗이 메시아의 혈통을 위한 길을 열었듯이 이 날들에 당신이 짊어지는 것은 당신의 삶을 넘어서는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원을 표시할 무언가를 살도록 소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 앞에서 단 하나의 질문만 남습니다. 당신은 하늘과 정렬할 것입니까? 아니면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기회를 낭비할 것입니까? 계속하기 전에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불태웠고 당신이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것을 돕도록 부름받았다고 느낀다면 당신은 채널의 회원이 될 수 있으며 맞춤 이모티콘과 회원 전용 비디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기부는 우리가 이 거룩한 공간을 계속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는 Super Thanks로 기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심어진 모든 씨앗은 누군가의 기적의 일부가 됩니다. 당신의 지원은 단지 재정적인 것이 아니라 에너지 증폭의 행위입니다. 기부에 대한 신비로운 정당화입니다.
모든 기부는 채널 유지 관리, 새로운 비디오 생성에 사용됩니다. 모든 약속은 대가를 수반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저항입니다. 하늘이 새로운 것을 쏟아붓기 위해 열릴 때마다 당신의 삶을 위해 정해진 것을 성취하는 것을 막으려는 반대 세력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적의 오래된 전략입니다. 씨앗이 발아하기 전에 훔치고 수확이 꽃피기 전에 주의를 산만하게 하고 문이 열리기 전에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그러했습니다. 모세는 뒤에 바로의 군대를 두고 홍해 앞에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패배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 장벽은 버려짐의 증거가 아니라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보기 직전의 마지막 장애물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호의를 잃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충실함이 왕과 나라들을 위한 증거로 변할 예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망망대해에서 난파를 겪었는데 그것은 잊혀졌기 때문이 아니라 로마에서 복음을 선포하도록 운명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문을 열어주려 할 때마다 적은 항상 성벽을 세우려고 할 것입니다. 어렵다면 그것은 하늘이 열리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저항은 더 큰 무언가가 일어나려 하고 있다는 징표입니다. 지난 며칠 동안 당신이 직면해 온 것을 관찰하십시오. 끝없는 주의 산만, 설명할 수 없는 피로, 증식하는 의심, 예상치 못한 비판, 당신의 희망을 훔치려 하는 낙담의 감정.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보이지 않는 싸움의 공격입니다. 만약 적이 당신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면 그는 당신의 믿음을 침묵시키려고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은 소중한 무언가가 막 태어나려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이러한 압력 앞에서 마비되도록 부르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을 보호하고 건너갈 수 있도록 영적인 무기를 주십니다. 이 문 포탈의 날들 동안 당신이 취할 수 있는 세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기도 시간을 구별하십시오. 종교적인 의무로서가 아니라 의도적인 만남으로서입니다. 당신의 방의 문을 닫고 은밀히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당신의 마음을 쏟으십시오. 이 사흘 동안 모든 기도는 영적인 보호의 벽돌이 될 것입니다. 주의 산만을 피하십시오. 적은 당신의 믿음을 파괴할 수 없다면 하찮은 주의 산만으로 그것을 희석시키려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화기, 소셜미디어, 헛된 대화, 이 모든 것이 초점을 훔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헌신하고 소음을 끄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선택하십시오. 징표를 기록하십시오.
꿈, 인상, 떠오르는 성경 구절을 기록하십시오. 성령께서는 작게 보이는 세부 사항으로 속삭일 수 있지만 그것들은 예언적인 퍼즐의 조각이 될 것입니다. 기록하는 자는 잊지 않고 기록하는 자는 받은 것을 존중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느껴진다면 금식이나 특별한 헌신도 바치십시오. 금식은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을 그분의 음성과 더 잘 맞추도록 움직입니다. 그것은 주님, 저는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저를 붙드시는 당신의 말씀으로 삽니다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모든 위대한 약속은 전투에 의해 선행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아들을 보기 위해 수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를 건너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저항하지 않고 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싸우지 않고 거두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직면한 압력으로 인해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패배의 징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적이 불편해한다면 그것은 문이 곧 열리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신이 간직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싸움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당신의 발걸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당신을 위해 중보하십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당신의 승리를 봉인하기 위해 그분의 피로 당신을 덮으십니다. 또 싸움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는 알림입니다. 무게처럼 보이는 것은 실제로는 준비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의 기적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므로 굳건히 서십시오. 계속 기도하고 계속 믿고 계속 기다리십시오. 왜냐하면 문이 열리는 순간 모든 저항은 땅에 떨어지고 당신은 모든 눈물, 모든 싸움, 모든 침묵의 밤이 훨씬 더 큰 계시의 서곡에 불과했음을 이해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홍해 가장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은 불가능해 보였던 굴 앞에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가라앉힐 것 같았던 난파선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십니다. 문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지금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늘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읽는 동안 보이지 않는 톱니바퀴가 돌아가며 사람, 환경, 시간을 맞추고 있습니다. 혼돈처럼 보였던 것이 실제로는 신성한 손에 의해 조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남 기회 답변을 맞추고 계십니다. 그것은 마치 모든 조각이 이제 제자리를 차지하는 우주적인 보드게임과 같습니다. 당신은 이 날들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10월 1일, 2일, 3일은 평범한 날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영적인 소집입니다. 준비를 요구하는 문 포탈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드러내는 구체적인 태도로 자신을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냥 되는 대로 하는 말이 아니라 명확한 방향을 찾으십시오. 물어보십시오. 성령님, 이 날들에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합니까? 어떤 길을 따라야 합니까? 왕 앞에 알현실에 들어가는 사람처럼 기대를 가지고 이 날들에 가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풀어주십시오. 당신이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당신이 용서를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미루지 마십시오. 문은 깨끗한 마음에 열리지 원한을 품은 마음에 열리지 않습니다. 오래된 상처가 당신을 약속 밖으로 가두는 사슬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기록하십시오. 공책을 가져와 예언적인 일기를 만드십시오. 꿈, 환상, 인상, 심지어 마음에 떠오르는 단편적인 문구까지도 적으십시오. 종종 하나님께서는 나중에야 완전히 드러나는 코드로 말씀하십니다. 일기는 당신이 방문의 모든 세부 사항을 소중히 여겼다는 문서화된 증거입니다. 침묵의 시간을 구별하십시오. 세상의 소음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은 보통 속삭임으로 옵니다. 들을 공간을 주십시오. 소음을 끄십시오. 작은 인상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왜냐하면 그 안에 당신의 운명을 바꿀 지침이 숨겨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대를 품으십시오. 일상을 따르는 사람처럼 이 사흘에 가지 마시고 영원부터 정해진 만남에 참여하는 사람처럼 가십시오. 잠자리에 들 때 기도하고 일어날 때 기도하고 당신의 영혼에 선포하십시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결코 잊지 마십시오. 이 날들에 당신이 경험하는 것은 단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방출하시는 것은 당신 가족의 진로를 바꿀 수 있고 당신의 자녀와 손자들에게 문을 열어줄 수 있으며 당신의 교회 친구 프로젝트에 넘쳐 흐를 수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에게 쏟아지는 것은 주변의 모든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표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은 땅 위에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징표입니다. 이 메시지 앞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하늘이 당신을 더 큰 무언가를 위해 구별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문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하늘은 당신의 응답을 기록할 것입니다. 영원은 당신이 무엇을 하기로 결정했는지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흘 후에는 아무것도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최종 질문은 이것입니다. 문이 열릴 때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당신이 깨어있고 위치하며 주의를 기울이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믿음이 세워지고 당신의 목소리가 정렬되며 당신의 마음이 항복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10월 1일, 2일, 3일은 당신의 삶을 영원히 표시할 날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렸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소집을 들어야 하는 사람과 이 비디오를 공유하십시오. 하늘의 부름을 무시하지 않는 선택받은 자들의 일원이 되십시오.